좋습니다. 다음 여섯 번째 챕터는 뭐죠, 이게?
어, 연도별로 시간당 최저임금 추이가 올라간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어, 이것도 화폐 통화량 관련된 얘기인 것 같은데요, 결국에.
예.
네.
결국에 화폐 통화량이 많아지니까 화폐 가치가 떨어지고 결국에 모든 물가와 또 심지어 내 월급까지도 올라갈 수 있다는 어, 현실적으로 보여드린 겁니다.
네. 음. 음. 구십 년 기준으로 했을 때 얼마예요, 이게?
음, 최저임금이니까 그냥 알바, 예, 시급이 육백구십 원.
시간, 시급이? 어.
알바 해가지고 아, 한 달에 예, 한 달에 열심히 일을 했는데 그때 당시에는 십오만 원.
아, 이거 월급이 십오만 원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어, 씨. 어,
왜 십오만 원도 그렇게 적은 돈이 아니었습니다. 왜 그때 당시에 구십 년도에 어, 일반 직장인들이 한 이십만 원, 좀 많이 받으면 삼십 이렇게 받았었던 기억이 납니다.
음. 그럼 지금 이백삼십만 원 월급으로 비교해 봤을 때 최저임금 대비해서 몇 배가 늘어난 거죠?
예.
열 배, 열다섯 배?
오, 대략.
열다섯 배 늘어났네요.
아, 엄청나게.
어, 예.
근데 그거보다 더 비율적으로 더 많이 올라가는 게 뭐예요?
어, 어, 어. 부동산, 서울 아파트.
예, 부동산 자산의 가치 그, 어, 훨씬 많이 그렇게 올라갈 수가 있습니다.
음,
구십 년도에 뭐 예를 들어서 서울의 핵심지 한 이억 주고 샀다고 하면 그 이억짜리가 지금은 한 이십억 정도.
맞네요?
예?
맞네요. 그렇게 올라가는 게 맞네요.
예.
오,
그러니까 열 배, 열다섯 배 이렇게 또 화폐 가치가 떨어지는 만큼 자산의 가치도 이렇게 올라가는 거죠.
너무,
근데 이제 금액대가 워낙 크다 보니까 또 내가 그렇게 특별한 뭔가 행위를 하지 않더라도 어, 내 본업에 충실하면서도 내가 그렇게 저축의 효과를 어, 누릴 수가 있는 거죠. 거의 복리 효과.
검증된 거네요. 어, 검증된 지표네요, 또 이것도.
예, 그래서 여러분들 내 월급만 올라가지 않는다 뭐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어,
월급 올라가고 있고요.
음,
부동산 자산도 꾸준하게 올라가니까요. 여러분들 무조건 우상향 법칙 그 꼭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음. 근데 이제 그 월급 올라가는 속도보다는 조금 더 올라가네요. 어,
정확히 따지면요, 뭐, 뭐 수치화로 따지면은 월급에 올라가는 그 배수보다 더 많이 올라가기도 합니다. 많은 것들이
그럼 좀 임금에 맞춰서 내려와야 되는 거 아니에요?
임금에 맞춰서 또 내려올 수도 있는데,
수요가 더 많으니까.
어, 월급은 또 이게 어, 최저임금 기준으로 보다 보니까, 그리고 또 이제 그 월급, 근로소득에 대한 이제 소득 대비해서 이제 그 올려주는 그 단가의 그 배수 차이보다 이제 그 물가 및 자산의 그 상승의 그 수익의 폭이 더 크다는 거죠.
아, 최저임금 기준으로 비교를 한 거고. 그렇죠, 그렇죠. 예. 음. 아, 이거 일곱 번째 챕터.
월급보다.
제 이거를 라온님이 강의하실 때 설명하는 듣고 듣고, 유레카였거든요, 약간.
아, 예. 아,
이게 어떻게 이게 이렇게 상관관계가 유지가 되지? 라는 생각을 했어요.
예.
여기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한번 풀어주시죠.
예. 결국에 아까 전에 봤던 그 챕터, 그 내 월급 최저임금이 이제 연도별로 이렇게 올라가는 걸 보더라도 그게 결국에 또 이 원인이 뭐예요?
예. 예. 음, 음.
광의의 통화량 때문에 그렇게 올라가는 거예요.
음.
내 월급도 내 자산도 내 물가도. 근데 되게 웃긴 게 뭔지 아세요?
말씀하세요.
통화량은 이렇게 계속 올라가는데 내 월급도 올라가고 물가는 올라가요.
네. 네. 예, 올라가요.
근데 내가 딱 한 가지는 어, 인정할 수 없다는 거예요.
누가 그런, 그런 여론이, 의견들이 많다.
부동산 자산이 올라가는 거. 많은 분들께서, 많은 분들께서. 예, 의견들이 그렇게 많다는 거죠.
내 임금도 올라가야 되고, 뭐, 예를 들어 건축으로 비교하면은 뭐, 임금, 부자재, 모든 거 땅값 다 올라가는데, 아파트는 너무 비싸다라고 생각하신다는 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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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런 말이죠.
그리고 결국에 내 모든 것은 다 올라가는데 부동산만큼은 올라가면 안 된다.
예.
올라갈 수 없다.
어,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이상한 논리를 갖고 있는 거예요.
네. 아,
경기가 안 좋으니까 올라가지 않는다? 그것도 잘못된 사고방식입니다.
음.
경기 안 좋으면 월급 안 올라가요?
방금 전, 음,
경기 안 좋다고 막 월급 깎이나요?
그런 경우도 있을 수도 있는데,
근데 뭐 한, 어, 계속, 음.
뭐 절반 되진 않죠. 그리고 뭐 잠시 유보가 되는 거고, 잠시 홀딩 되는 거고.
그리고 잠깐 내려가거나 잠깐 홀딩, 예, 했다가 또 다시 그냥 또 월급도 많이 올라가잖아요.
음, 음.
어찌됐든 됐든 결론적으로 보면은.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근데 부동산만큼은 왜 오 년, 십 년 동안 폭락을 해야 된대요.
네, 네. 음.
폭, 폭락론자 분들께서 대다수.
왜 그럴까요?
그러니까 그, 그 사상 자체가 좀, 좀 전환시켜 봐야 됩니다.
아, 어쨌든 이 자본주의 이- 여기서 맞지 않다, 그 사고가.
예, 이거를 부정하고 모든 것들은 다 올라가는데 부동산만큼은 하락 곡선이 된다? 이상한 논리라는 거죠.
그렇죠, 뭐, 예.
통화량이 갑자기 내려간다고 하면 어, 내려갈 수 있습니다.
음. 그러면 가능하죠.
예, 가능하죠.
근데 통화량은 아시다시피 이제 금태환 제도가 미국에 의해서 이제 그 계약이 파기가 되면서 약속이 화폐가 이제 근거 없이 발행되기 시작했을 때부터 화폐량은 늘어날 수밖에 없는 시스템을 미국이 가져갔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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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기축통화국이 되면서.
그래서 이게 거의 십 년마다 두 배씩 이렇게 올라가는데요.
예, 어쩔 수 없어요, 이건.
예, 계속 올라갑니다. 그- 그래서 부동산 가격도 십 년 전보다 현재 가격이 두 배 이상 올라간다는 거예요.
음,
십 년 전에 십억짜리가 지금 이십억 하는 이유가 이겁니다, 여러분.
음, 다른 이유가 아니네요.
예, 다른 이유, 뭐, 금리, 뭐, 경제, 뭐, 이런 거 다 필요 없습니다.
뭐 누가 뭐, 뭐 정치적으로 조작을 했느니 누구의 음모라니 뭐 이런 게 다 필요가 없네요.
예, 예.
그냥.
그건 비밀인데, 한번 살짝 한번 풀어드릴게요.
예.
이 광의 통화량에 대비해서 서울의 아파트 평균 신축 분양가랑 똑같아요. 그러니까 쉽게 말씀드리면 신축 아파트 가격하고 똑같이 움직인다는 거죠. 뭐 예를 들어서 예, 같은 거의 가격으로.
같은 비율로 예를 들어서
그러니까 공공 년도에 칠백조면은 그때 공공 년도 조사할 필요, 필요도 없이 공공 년도에 서울 아파트 신축, 어, 평단가가 칠백만 원이었습니다.
예. 어, 여기 있네요. 공공 년. 음, 음. 네. 평단가가 아, 요 이거랑 그거랑 숫자가 비슷하다. 똑같다고요?
예, 거의 똑같습니다.
음.
신기하게.
음, 찾아보세요.
예.
음. 화폐의 증가율은 조금씩 연도마다 달라질 수는 있는데 결과적으로는 이게 우상향했네요.
예, 예.
화폐양이.
그래가지고 어쨌든 이게 화폐 통화량이, 예, 발급하는 그 양이 더 많아질 거예요.
어, 신기하네.
이제 가면 갈수록 더 많아집니다. 그래서 더 빠르게, 더 많이.
야. 이제 앞서 말씀하신 그 이론이 실제로 맞는지를 좀 보여드려야 될 거 아니에요.
아, 예, 예, 이거예요, 이거.
뭐 그냥 주장일 뿐인지 아니면은 실제로 근거가 있는 기록이 있는지 볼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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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예. 아, 이거 아주 그냥 이거
아니, 지금 보니까 숫자가 뭐 조작했다고 느끼실 수도 있겠는데, 어,
되게 비밀인데요. 여러분들한테, 우리 라온 패밀리 구독자분들한테만 살짝 이렇게, 어, 보여드리는 겁니다, 여러분들.
아, 근데 사실 이걸 많이 안 보잖아요, 사람들이. 그러니까 좀, 좀 안심된다.
아,
이걸 보면은, 뭐 방금 전 페이지 다시 보여드릴까요?
예. 거의 뭐 통화량하고 같이 흘러가는 거죠.
어, 이건 뭐 빼박인데? 네.
이 통, 어,
보이시죠? 머리 잠깐 쳐주시면 이렇게, 이렇게. 공공 년 육백구십일 조, 맞죠?
예.
공오 년 천 조, 십 개에서 십오 년 이천 조, 십 개 봐서.
예. 예.
그대로 가네요?
아, 똑같이 가죠. 정확하게 분석을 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예측을.
와, 근데 물, 물론, 물론 상승 하락이 그 안에서 진폭은 있는 거죠.
삼십 년. 아, 그쵸, 그쵸. 예.
쭉 말도 안 되게 일자로 가는 건 아닌데, 오,
왜냐면 상승과 하락이 계속 상승해서 또 하락되고 또 최근에 상승하고 있잖아요. 조만간에 머지않아 하락이 올 겁니다.
자, 안 믿을래 안 믿을 수가 없게 지금 일치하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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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확인하실 수도 있는 거고, 당연히.
네, 또 그리고 여기에 또 이제 수업을 배우게 되면요.
오, 너무 신기하다. 네.
우리 부마클 수업 간에는 여기서 한번 더 디테일하게 평단가 가격 분석을 더 들어갑니다.
음,
한 단계. 그러면은 그때그때 모든 아파트를요.
아, 이거,
이천 년도, 이천십 년도, 뭐 이천십오 년, 이십 년, 삼십 년 뭐 이런 가격들을 다 안 보고 실거래 가격을 맞춰버릴 수가 있어요.
이거랑 일치할 테니까, 오, 되게 신기하다.
예, 예, 예.
다시 말씀드리면, 금태환 제도가 사라진 이 화폐 경제 체계가 이제 계속 유지가 될 거기 때문에, 미국이 기축통화국을 유지하는, 어, 조건 하에서는 학교에서, 예.
예, 예. 맞습니다. 예. 돈을 모으지 말고 자산을 모으세요.
그러면 이제 뭐 싸울 필요도 없겠네요. 전문가들 나와서 뭐 하락해야 된다 뭐 이런 말 해봤자 말이 성립이 안 되는 거잖아요.
아, 그렇죠.
아예 애초부터.
그러니까 저는 그런 뭐 하락론자, 뭐 장기적 하락론자, 그러니까 단기적으로는 하락이 발생해야 할 수 있어요.
그, 와, 열받네. 그 진폭이 있으니까. 예.
예. 그리고 실제로 그, 그렇게 하기도 하고요. 뭐 아니면 일 년 내지 이 년 동안 계속 하락도 이천팔 년부터 이천십삼 년도까지 하락과 침체를 반복을 했던 적도 있기 때문에 하락이 오지 않는다는 것은 어, 있을 수 없고요.
야, 이거는,
근데 완전 폭락, 그냥 꼬꾸라져서 그냥 계속 폭락, 예, 반토막 난다.
어, 그거는 말이 안 된다.
이런 것들은 그냥 너무 어이가 없는 말이죠.
그럼 이제 아홉 번째 주택 구매지수 볼게요. 이거 선택해 볼게요.
예.
자.